안녕하세요. 주식 대신 코인 하는 남자 주코남입니다. 2025년 7월 28일 알트레이어 코인의 분위기가 매우 좋습니다. 다른 코인들의 분위기에 비해 유독 좋은 알트레이어 코인인데요. 알트레이어 코인 홀더 분들께서는 알트레이어 코인이 왜 이렇게 변동폭이 커져 버렸는지 그 이유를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어쨌든 7월 28일 오늘 이렇게 22% 이상 급등해주고 있는 알트레이어 코인의 시가총액은 어느덧 2천억 원 수준이 되어버렸습니다. 알트레이어 코인 홀더 분들에게 있어 다행인 건 업비트 워너마켓 상장 고점 부근의 물량을 어느 정도 회복해 준 알트레이어 코인이 되어 버렸습니다. 알트레이어 코인은 보시는 것처럼 어피트 원화 마켓 상장 이후 고점 대비 이렇게 반토막 나 버렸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 급반등 해주면서 해당 물량을 어느 정도 회복해 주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작금의 상승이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있는 물량들은 어느 정도 해소가 되었고 이제 남아 있는 여기의 물량은 해당 1차 물량에 비해 매우 약하다고 볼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고점까지 더 열려 있는 코인이 바로 알트레이어 코인이죠. 그렇다. 그러면 알트 레이어 코인 홀더분들에게 있어 또 중요한 건 뭐가 있을까요? 바로 알트 레이어 코인이 이제는 어디까지 상승할 수 있을지 그 타이밍을 알고 있는 게 매우 중요한데요. 지금부터 알트 레이어 코인 홀더분들이 꼭 알고 있어야 되는 정보 놓치게 되면 또 너무 큰 손실을 볼 수밖에 없는 정보 바로 빠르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2025년 7월 코인 시장을 포함해 전 세계 모든 자본 시장에 가장 강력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인물이 누구일까요? 바로 트럼프입니다. 트럼프의 입 하나에 코인과 주식 그리고 환율까지 휘청이고 있죠. 하지만 트럼프만큼 절대 간과해서는 안될 핵심 플레이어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중국입니다. 세계에서 유일하게 미국과 진정으로 맞설 수 있는 국가, 그게 바로 중국입니다. 유럽조차 미국 앞에서는 납작 엎드리지만 중국은 다릅니다. 미국과 어깨를 나란히 할수 있죠. 그런데 중국이 암호화폐를 전면 금지한 국가라는 사실 알고 계셨을까요? 중국에서는 암호화폐 거래가 국가 차원에서 불법입니다. 그럼 코인 시장에서는 중국은 별 관련 없겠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천만에요. 오히려 반대 입니다. 코인 시장에서 중국의 영향력은 미국을 능가할 정도로 아주 강력합니다. 왜일까요? 미국 투자자들은 주로 비트코인 이더리움과 같은 메이저 코인에 집중합니다. 하지만 중국은 다릅니다. 정부의 암호화폐 전면 금지 조치 때문에 장외거래 중심의 비공식 코인 시장이 엄청나게 발달해 있습니다. 북인들은 비트코인보다 덩치가 작고 움직임이 더 빠른 알트코인들을 선호하고 있죠. 그런 중국인들이 장외에서 매수 하고 있는 코인들은 정말 빠르게 그리고 정말 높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장외시장은 세계에서 가장 크고 가장 은밀합니다. 충격적인 건 중국의 장외코인 시장에서는 불법 외환거래 자금세탁 그리고 러시아와의 연결된 거래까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중국 장외코인 시장의 거래 규모는 상상을 초월하고 있다는 겁니다. 수천억 원 수준이냐고요? 놀라지 마세요. 분기당 약 90조 원, 연간으로는 약 360조 원이 넘는 규모입니다. 이런 엄청난 돈이 몰리는 곳 그게 바로 중국 장외코인 시장입니다. 그리고 저는 우연이 아닌 집요한 노력 끝에 중국 장애거래 브로커들의 핵심 텔레그램 방에 직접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입수한 절대 외부에 공개되지 않는 내부자료 지금 유튜브 최초로 일부만 공개하겠습니다 중국 장애 코인 시장 브로커들은 이렇게 매매 계획표를 지들끼리만 주고받고 있었습니다 왼쪽에는 날짜와 시간이 나와있었고 오른쪽에는 코인의 티커가 나와있었습니다 그리고 초록색 글자가 매수 빨간색 글자가 매도 신호였는데요 시간이 없으니까 빠르게 몇 개만 확인해보겠습니다 중국 장애 코인 시장 브로커들은 7월 1일에는 CBK 코박토큰을 매수하라고 나와 있었는데요. 그렇다면 업비트에서 7월 1일에 코박토큰을 매수했으면 어떻게 됐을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CBK 코박토큰 여기가 7월 1일이고요. 코박토큰은 7월 1일 이후 갑자기 저점 대비 90% 정도 급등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좋아요. 한 번은 우연이라고 치고 다음 신호 확인해 보겠습니다. 중국 장외코인시장 브로커들은 7월 2일에는 봉크코인을 매수하라고 나와 있었는데요. 업비트에서 봉크코인 확인해 보면 봉크코인은 7월 2일 이후 갑자기 급등하기 시작하더니 저점 대비 180% 정도 급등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쯤 되면 조금은 무섭죠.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중국 장외코인시장 브로커들은 7월 4일에는 스트라이크 코인을 매수하라고 나와있었는데요. 스트라이크 코인 7월 4일 일자 확인해보면 스트라이크 코인은 7월 4일에 갑자기 저점 대비 56% 정도 급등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진짜 대박이죠. 이게 바로 중국 장외시장의 파워입니다. 코인시장에서는 미국보다 강력한 힘을 끼치고 있었던 게 바로 중국입니다. 중국 장애 시장이라는 거죠. 제가 아주 어렵게 입장할 수 있었던 중국 장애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텔레그램 방에는 이렇게 코인별로 매수 예정 날짜와 매수 금액 규모까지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었습니다. 이러니까 개인 투자자들이 돈을 못 벌고 있는 거죠. 이런 정보가 없으니까 매일 손해만 보고 수익은 못 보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반대로 이런 정보만 있다면 일주일에 아무리 못해도 50% 정도 수익을 보는 건 일도 아니라는 겁니다. 순식간에 인생을 역전할 수는 없겠지만 중국 장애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매매 계획표를 가지고 3개월만 그 신호를 잘 따라갈 수 있다면 어쩌면 인생 역전 가능할지도 모른다는 거죠. 그리고 구독자분들에게 있어 진짜 기회인건 중국 장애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매매 계획표는 7월거도 있었지만 이미 8월거도 나와있었습니다. 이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은 다가온 7월과 다가올 8월에는 그 누구보다 큰 수익을 낼수 있다는 거죠. 중국 장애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7월 매매 계획표와 8월 매매 계획표 안 가려놓은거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에게만 공개하겠습니다. 하지 유튜브 영상을 통해 공개하면 수급이 꼬일 수가 있고 다른 채널에서 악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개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 01081235349로 차이나라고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중국 장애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7월 매매 계획표와 8월 매매 계획표 안 가려놓은 거 바로 사진 문자로 전송해 드리겠습니다. 저도 아주 어렵게 구한 자료이기 때문에 이렇게 공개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해당 사진 안 가려놓은 거 확인해 보시고 바로 여기 있는. 코인들 투자하지는 않더라도 정말로 급등하는지 그리고 정말로 급락하는지는 확인해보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 010-8123-5349로 차이나 라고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중국 장애 코인 시장 브러커들의 7월 매매 계획표와 8월 매매 계획표 안 가려놓은 거 바로 문자로 사진 전송해드리겠습니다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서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